어?
여기?
아 어디까지 와 궁. 아 진짜 이씨. 궁이 어디까지 와 미친. 나이스. 에이! 뭐 뺏어.
왜 뺏을라 그래?
그냥 다리 어차피 딜 갈 거 아니야?
그거 어찌 알아?
딜 가겠지. 다리, 다리가 딜 안 가고 뭘로 가. 저게 뭐 잡생 가겠어 지가?
아니, 딜이든 탱이든 어쨌든 오래 있기보단 낫지.
응, 전멸 반응. 어 예.
보였네? 보였는데?
아.
클리어 유어 브라우저 님 어서
살짝 한 거 같은데? 나이스인데 그래도?
나이스.
예? 미친놈들인가? 나이스.
좋고.
바이올레트 밑줄
개새끼야.
야, 씨, 여기서 이러고 자고 있냐?
아프리카 홍보된
오.
어우. 나이스. 나이스.
다음은 너다. <clears throat> 우와.
어?
여기?
아 어디까지 와 궁. 아 진짜 이씨. 궁이 어디까지 와 미친. 나이스. 에이! 뭐 뺏어.
왜 뺏을라 그래?
클리어 피잔스님 어서오세요. 독서준님 어서오세요.
야 너 영 킬 실화야? <laughs> 아 이거 뺏어먹지 못하네 개구리꼴.
<laughs> 아이, 좋아. 축하합니다. 와!
두 개나 잡았어? 어이구야.
와, 미쳤다.
끝났어, 미니언.
아이, 굳이? 그냥 빨리 끝내는 게 나아. 나이스! 가성비 오졌고.
<laughs> 너무 먹었네, 킬을.
가성비 개오졌고. 와. <laughs> 어, 십삼 분 만에 이십 킬 너무 개꿀.